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백지영 씨, 백지영 씨 대한민국 여성 발라더 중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인기곡도 많고요. 히트곡도 많고요. 이 백지영 씨가, 백지영 씨가 종편, 종편이 아니죠. 케이블 티비에 나와서 인터뷰를 한 것이 또 기사화됐습니다. 채널 S하고 이 채널이 공동으로 제작하는 놀던 언니. 요즘 걸크러쉬들이 많으니까 제목도 놀던 언니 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임영웅 씨 얘기를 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총 맞은 것처럼 커버를 했는데 사실 그동안 이 총 맞은 것처럼이라는 이 노래는 굉장히 제목 때문에 많이 알려져 있는 노래입니다. 반면에 노래도 좋죠. 쟁쟁한 가수들이 그만큼 커버도 많이 한 노래입니다. 커버도 많이 한 노래인데 특히 임영웅 씨가 한 커버는 확실히 다르다. 임영웅 씨 원래 발라드를 하려고 그러다 그것이 잘 안 돼서 잠시 트롯으로 턴을 해서 지금 다시 발라드를 포함한 여러 장르에 도전하고 있죠. 근데 역시 임영웅 씨가 부른 이 총 맞은 것처럼은 무려 오백팔십칠만 조회를 지금 기록하고 있다. 천만 조회가 안 됐네요. 아마도 천만 조회가 안 된 것은 티비조선에서 이 영상이 올려져 있고 임영웅 씨 개인 유튜브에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천만 조회가 안 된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노래는 다름 아닌 뽕숭아학당에서 불려졌기 때문입니다. 뽕숭아학당에서 불려졌기 때문에 이것은 티비조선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기 때문에 천만 조회가 안 됐고 임영웅 씨 유튜브라면 천만 조회가 훨씬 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지영 씨, 백지영 씨 입장에서는 오백팔십칠만 회라는 것이 가볍지 않은 조회수죠. 그래서 너무 고맙고 송구한 마음까지 든다. 너무 고마운 마음이 든다. 본인의 노래를 이렇게 커버를 해줌으로써 오백팔십칠만 조회. 이것이 바로 또 역주행이죠. 임영웅 씨는 박지영 씨 노래뿐만 아니라 누구의 노래를 부르든 누구의 노래를 부르든 그 무명의 가수까지 유명한 가수로 만들어주는 그런 마술을 부리는 임영웅 씨죠.
이 노래를 작곡한 사람이 바로 다름 아닌 방시혁, 세계적인 케이팝의 아버지, 비티에스의 아버지 방시혁 씨입니다. 방시혁 씨가 총 맞은 것처럼을 작곡을 해서 방시혁 씨가 직접 백지영 씨에게 의뢰를 했다고 합니다. 직접 의뢰를 했는데, 물론 방시혁 씨하고 그동안 여러 가지 작업도 많이 했고 사랑 안해 이런 곡도 유명한 곡 아닙니까? 그런데 이 노래를 들어보니까 전주가 없이 대뜸 노래를 부르고 제막, 제목이 총 맞은 것처럼이라는 제목이 너무 뭐 한편으로는 살벌하기라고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게 될까 하고 의심을 하니까 의심을 하니까 방시혁 씨가 이 전주 없이 시작하는 노래와 제목을, 가사를 절대 포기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해서 뭐 이게 될까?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했답니다. 왜? 방시혁 씨가 나를 믿어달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방시혁 씨를 믿고 갔다 그럽니다. 대박이 난 거죠. 역시 방시혁 씨가 세계적인 프로듀서, 비티에스를 프로듀싱한 프로듀서로서의 괜히 된 게 아니죠. 창조적 파괴를 한 거죠. 왜? 노래가 시작할 때 반드시 반주가 먼저, 전주가 먼저 나와야 된다는 법이 어디가 있어? 그리고 제목이 맨날 이쁘고 고울 필요만 있어? 하는 창조적 파괴를 했기 때문에 이 노래가 탄생할 수 있었다 그럽니다. 방시혁 씨가 최근, 방시혁 씨는 지금 세계적인 부자가 됐죠. 뭐 엘에이에 삼백 몇십억짜리인가 저택까지 하고 이 사람이 가진 시, 바이브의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대기업이 아니고, 대기업이 아니고 개인 자산이 일조가 넘는 부자라 그러면 배 두들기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놀겠죠. 그런데 최근 직접 또 연락이 왔다 그럽니다. 연락이 와서 노래를 하나 만들고 싶다. 만들고 싶다. 곡을 다시 쓰고 싶은데 옛날 생각도 나고 해서 다시 작업해볼 의사가 있느냐고 물어왔답니다. 말할 것도 없이 yes죠. Thank you죠. 보통 사람들은 최고의 위치에 올라가면 일을 안 합니다. 그 사람들은 돈 버는 게 목적이었던 사람들은 일을 안 해요. 돈 벌고 나면. 근데 이렇게 현장에서 돈하고 상관없이 현장을 떠나지 않는 사람들이 진짜 장인이죠. 진짜 장인이기 때문에 성공한 것이죠. 고 앙드레 김 씨도 돌아가는 날까지 현장에서 직접 본인이 무대 연출, 예행 연습 다 진두지휘 하는 것을 저는 현장에서 직접 봤습니다. 방시혁 씨 또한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할 일이 뭐에 있겠습니까? 아랫사람들, 쉽게 말해서 아래 것들 다 시키면 되죠. 그런데 직접 가수 섭외하고 내가 직접 노래 만들고 싶다. 이 또한 같이 노래하자고 먼저 프로포즈를 하는 건 아쉬운 소리를 하는 것처럼 들, 보일 수도 있지만 그거 개의치 않고 그거 개의치 않고 박지영 씨, 백지영 씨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아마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영혼의 단짝, 영혼의 단짝 박지영, 박진영 씨가, 박진영 씨가 골든걸스를 만들어내서 프로듀서로서의 그 현업에서 활동하는 것을 보면서 아마 영감을 얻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최고의 여성 발라더 백지영 씨라면 무슨 곡을 만들어서 줘도 아, 그거는 또 명곡으로 탄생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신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 보면 백지영 씨도 한때 정말 암흑시대가 있었습니다. 정말 생각하기도 몸서리 쳐지는 그런 암흑시대가 있었지만 그것을 훌훌 털고 나와서 결혼해서 가정을 잘 지키면서 엄마로서, 엄마로서 역할, 또 아내로서의 역할 충실하게 하면서 가수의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또 백지영 씨에게 제이의 전성시대가 오는 거 아닌가. 인순이, 신효범, 박미경, 이은미 제이의 전성시대를 맡고 있는 걸 보면서 아마 영혼의 단짝 방시혁 씨는 이렇게 백지영 씨에게 또 러브콜을 하지 않았나. 아주 바람직하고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됩니다.